이것은 올 시즌 함께 선발제의 부상 공백을 메우며 고생한 선수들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.
올해 어쨌든 첫 데뷔였잖아.
네.
제일 기억에 남는 그 경기가 있어?
홈에서 케이티랑 하는데 그때 무사 일사 만루 때
장지훈 투수의 케이비오 데뷔전 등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스윙 강백호 삼진 물러납니다. 들어왔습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랜더스의 장지훈입니다.
아, 삼진 삼진.
강백호. 네.
어, 맞아 맞아. 기억난다. 그때 임팩트가 엄청 컸지. 안 떨렸냐?
근데 그 전에 시범 경기할 때 한번 올라갔었는데 그때 엄청 <clears throat> 긴장 엄청 하고 그때 다리 엄청 떨, 다리 없는 느낌 들고
아, 시범 경기 때는 떨렸어? 근데 그때는 안 떨렸어?
그러고 이제 두 번째 올라오니까 진짜
응. 아, 강심장이네. 그러면 민준이는? 제일, 너 올해 일군 첫 데뷔전이야? 아니잖아. 군대 가기 전에 했을 거 아니야. 아, 왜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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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아니, 왜? 왜?
아니요, 이번 데뷔전입니다.
아니지. 너 홈런 다섯 개 맞은 적 있잖아.
네?
홈런 다섯 개. 형도 이번에 다섯 개 맞았잖아. 아니, 형이 다섯 개 맞고 나서 그날 기사를 봤는데 이천십팔 년도 맞나?
네, 십팔 년도.
최근에 다섯 개 홈런 허용한 투수가 최민준이라는 거. 어? 민준이? 우리 팀 민준인가? <laughs> 반대 민준이었어. <laughs> 그래서 민준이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가
저는 뭐 데뷔전 데뷔전이지만 약간 첫 선발?
첫 선발 때가?
예. 왜냐면 일 군에서 선발했을 때 딱 일 회 올라갔을 때 그 약간 느낌이 뭔가 너무 행복했어요.
음.
그래가지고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.
그럼 선발이 하고 싶다는 거네?
예?
선발 계속 하고 싶다는 거네. 감독, 감독한테 얘기해줘?
아, 예.
나 선발 계속 해달라고?
제가 얘기하겠습니다.
<laughs> 삼 년 차 때 처음 일 군 올라갔는데 진짜 겁나 떨렸어. 엄청 떨렸어. 근데 대전에서 그날 현진이 형이 선발이었어.
네.
그래가지고 아, 현진이 형이 선발이니까 당연히 안 던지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현, 현진이 형이 그날 이 이닝 팔 실점인가로 털렸어. 가지고 아, 오늘 무조건 나가겠다. 나는 천천히 뛰어나간다고 가는데 코치님이 천천히 오라는 거야. 내가 긴장이 너무 전력 뛰어가가지고 올라가니까 막 다리가 이제 막 발발발발발 떨리는 거야. 와, 그렇게 이 이닝 삼 실점하고 이 군 갔어. 선발 던졌을 때 어땠는데?
예.
선발 처음 던질 때?
긴장도 많이 되고 약간 어떻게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제 게임을 들어가야 될지 좀 헷갈렸는데 이 선배가 얘기하면서 좀 예.
나랑 얘기했다고? 나랑 무슨 얘기했는데?
기억 안 나십니까?
아니, 형이 너한테 너무 많은 얘기를 해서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아, 아, 예, 그거 맞습니다.
맞잖아. 맞지, 맞지?
예. 네, 선, 저 선발 전날에 한구 한구 전력 피칭을 하면서 이제 가야 되는지 아니면
형이 뭐라 했는데? 응. 아, 네가 형한테 그러지 않았냐? 뭐 처음부터 이게 조절을 해서 던져야 되는지.
예, 예.
맞지?
그냥 조조이기보다는 좀 제 스타일대로 약간 갈지 아니면
음. 그때 어떻게 던졌는데?
그때요?
응.
제 스타일대로 했습니다.
네 스타일대로? 왜 물어봤냐? <laughs> 야구는 다 본인이 하는 거잖아. 뭐 감독님, 코치님 말 듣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, 그런 이제 감독 코치님들은 옆에서 워낙 경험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니까 조언을 해주는 거잖아.
예.
너 다 잘 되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잖아.
예.
그런 걸 새겨 듣되 마운드에서는 진짜 후회 없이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약간 좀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.
그동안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마당새 역할을 했던 이태양. 풍부한 경험은 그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.
선배 이태양이란 어떤 선수이실까요?
음, 물론 다 열심히 하지만 저의 얼굴이 닮고 싶습니다.
아, 그거는 다시 태어나야 돼. <laughs>
다 열심히 하지만 그에 비해서 더 열심히 하시는 약간 선배님이라고 생각하시면 공 던지는 것도 그렇고 이제 운동적이고 트레이닝적인 부분에서 되게 배울 게 많은 그런 선배님입니다.
열심히 하고 그냥 야구에 대한 노력하는 게 되게 멋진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 좀 닮고 싶어요.
인천 생활 일 년차 이태양의 인천 상륙작전은 성공적이다.